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진짜 에이알 같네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감독님 죄송합니다. 여기 에이알이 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우리 매니저님 빨리 빨리 좀 다시 보내주세요. 네, 에이알이 올라왔네요. 죄송합니다. 자, 이 생방송에는요 그럴 수 있어요. 그렇죠? 예, 가수가 에이알이 뭡니까? 그죠? 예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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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매니저 얼른 엠알 주세요. 정진아 미안하다. 예, 춤추다 보니까 이상해. 예, 예, 미안해. 예.
아니 저기 나는 아까 소개를 했는데 뭔 비티에스가 올라오는 줄 알았어요.
예.
이야, 의상, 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이 준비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이름이 누구라고요? 철이 군산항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음악 준비되셨어요? 예, 예.
내년에는요 제가 이 옷을 정진이를 입히겠습니다. 내가. 예, 정진이를 입혀서 같이 댄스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됐습니까?